안녕하세요. 진주 행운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한려해상 국립공원 중간지점에 위치해 있는 행정구역상으로는 통영시에 해당합니다. 사량도에 있는 토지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에 앞서 진주행운부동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찾아가 보겠습니다. 사량도로 들어가려면 통영, 삼천포, 고성 이 세 곳에서 출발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는 고성 용안포에서 출발을 하였는데요. 배편 시간은 오전 7시부터 오후 5시까지 1시간 간격으로 배가 있습니다. 오늘 저는 저 차를 가지고 출발을 해보았는데요. 사량도까지의 도착 시간은 한 20분 정도 소요가 되신다고 하는데요. 자, 가는 동안 통영의 바다, 푸른 바다 한번 감상을 하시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량도 선착장에 도착을 해서 제 차로 지금 사량대교 지금 이곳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의 위치는 통영시 사량면 읍등리라는 곳입니다. 선착장에서 내리시면 차로 15분이면 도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토지 위치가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 목적지에 도착을 하였는데요. 이곳은 통영시 사량면 읍등리라는 곳입니다. 마을 진입도로인 2차선 도로를 길게 접하고 있습니다. 영상에 보시면 시멘트 포장도로에서 좌측에 지금 터작업을 해놓은 이 부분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되겠습니다. 2차선 도로와 오늘 이 토지는 길이를 약 50m 정도를 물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토지가 폭이 좁냐? 그것도 아닙니다. 토지 폭은 도로에서 저 끝까지 약 26m 정도가 나옵니다. 영상 후반부에 항공사진으로 그 부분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는 하나로 되어 있지만 필지는 총 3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점과 답 이렇게 3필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면적은 1610제곱미터로 약 487평이 나옵니다. 토지의 경계는 저희 토지와 옆 토지와의 경계, 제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요. 고추대 사이에 약간 골이 보입니다. 자, 이곳에서 저희 토지 끝으로는 제가 도로폭은 50m 정도 길이를 물었다고 했는데 여기서 저 끝은 60m 정도를 10m를 더 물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잠시 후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있고요. 생산관리지역, 그리고 자연취락지구, 자, 이렇게 속해 있습니다. 저희 토지 487평 중에 거의 한 70% 정도가 계획관리지역에 물려 있습니다. 나머지는 생산관리지역 30% 되어 있고요. 자연취락지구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건폐율은 60%가 적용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토지의 방향은 도로를 기준으로 해서 보시면 약간 남서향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리고 있는 사량도, 자, 이곳은 바다와 산이 어우러진 곳입니다. 도보 7분 거리면 바다를 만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 토지에서 북쪽으로 칠현산이란 아주 좋은 등산 코스도 있습니다. 등산과 낚시를 함께 즐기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관광지가 바로 이 사량도입니다. 오늘 토지 487평에 마음 맞는 분, 자, 두 분 오셔서 전원주택 지으셔도 되겠고요. 아니시면 연간 20만 명 이상의 관광객들이 모이시는 이런 곳이기 때문에 펜션이나 민박으로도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보신 토지의 모양과 도로를 접하고 있는 폭과 길이감이 되겠습니다. 영상으로 보신 오늘의 매물은요, 바다와 산이 어우러진 곳으로 등산과 낚시를 즐기실 수 있는 최적의 장소로 인기 있는 관광 명소입니다. 통영시 사량면 읍덕리라는 곳입니다. 지목은 정과 답 총 3필지로 면적 481평에 매매가격 당 34만원입니다. 1억 6,558만원입니다. 지금까지 진주 행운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